예수님의 기도와 사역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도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기도하셨고, 그리고 순간순간 그의 사역을 바라보면서 많은 도전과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기도하는 이 모습을 참으로 우리 모두에게 도전을 주고, 특히나 우리 믿음 생활하는 우리 성도들은 이러한 기도의 모습을 우리도 닮아야 할 것이 아닌가. 오늘 이 시대에 한국 교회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이 나라의 기독교가 수많은 어려운 국가의 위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이 흘러 흘러온 것은 저는 바로 이 새벽의 은혜가 아닌가, 새벽 기도가 아닌가. 전 세계적으로 이 새벽 기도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이 새벽 기도 대단합니다. 정말 대단한 거예요. 포기할 수 없고 많은 목회자들의 부담이고, 그리고 부담처럼 여기는 것이 이 새벽 기도입니다. 저는 이 새벽 기도의 역사를 압니다. 오늘 주님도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시더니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이 새벽 기도 부담으로 느낄 때 그게 진짜 은혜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이 부담을 느끼는 그 기도가 진짜 은혜입니다. 새벽이 부담처럼 느꼈지만 이 새벽은 오히려 이 나라를 지탱하게 만드는 그런 힘이 되었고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새벽을 깨우는 그러한 나라 대한민국이었기에 여기까지, 이 작은 나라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저는 이걸 확실히 믿습니다. 제가 종종 곰곰이 생각해 보면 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그 이유도 어릴 때에 부모님이 그 새벽 기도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았고, 그것이 내 몸에 배어 있었고, 그리고 그 새벽 기도를 따라서 제가 흘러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도가 어쩌면 이끌어온 것 같은 그런 힘을, 많은 사람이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미국 가면은, 미국에서 목회하면 새벽 기도 안 하는 거 아니냐고. 천만의 말씀. 한국 사람들은 모든 교회가 거의 대다수가 본교회가 있는 교회는 새벽기도 다 합니다. 철야 다 하고요. 금요일을 다 하고요. 그것이 기도의 힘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제가 한국에 와가지고 좀 놀랬던 것이 있어요. 새벽기도를 하지 않는 교회들이 있더라고요. 종종 제가 그래 물어봤어요. 몇 년 하니까 사람들이 안 나와서 새벽기도를 포기했다고. 그래서 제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 친구 목사님에게 전번에 만나서 그 부분을 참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혼자 있더라도, 사모님 혼자 계시더라도 많은 사람이 있는 것처럼 똑같이 말씀 준비하고 그렇게 해야 한다. 그것이 곧 교회를 살리는 길이고 우리 목회자들을 살리는 그러한 것이 아니겠는가. 그 말씀을 하면서 같이 기도하면서 알겠다고. 그 목사님 다시 새벽에 수년간 멈췄던 새벽기도, 아무도 안 오니까 사실 힘 빠지거든요. 아무도 안 오고 준비하고 아무도 안 오고 충분히 이해갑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이 언제인가? 오늘 예수님이 그 좋은 시간을 새벽이라고 딱 이야기해요. 새벽 오히려 미명에 이 기도하는 시간, 말씀 준비하는 가장 좋은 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저는 이 새벽이, 새벽 기도하고 여기에 딱 앉아있으면요, 쭉 이렇게 잠시 생각하면은 쭉 떠올라요. 그래서 순간순간 이렇게 메모를 딱 해놔요. 메모를 딱 해놔요. 그 메모를 해놨다가 정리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새벽에 오늘도 여러분들이 찾으셨네요. 주님이 하셨던 것들은 찾으셨네요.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왜 그러면은 새벽에 나오셨는가? 그분도 왜 그렇게 기도를 하셨는가? 예수님이 굳이 기도할 필요성이 어디 있었는가? 이런 의구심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기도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예수님께서 그 자신이 하나님 앞에 종속되어 있는 하나이심을 선포하기 위한 그러한 모습이 바로 이 새벽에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것. 그래서 기도는 교제라 그랬잖아요. 친밀한 교제가 바로 기도거든요. 숨쉬리, 숨을 이래 호흡하는 것, 이 호흡처럼 느껴지는 것이 기도거든. 하나님 앞에 일체를 이루는 종속관계를 나타내기 위하여서 예수님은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체감을 주기 위해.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이 기도, 이 호흡 소리조차도 하나님과 일체감을 이룬다. 그래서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다. 그렇게 호흡이다. 이건 다른 특별한 우리가 부족해서 기도 제목이 있어가지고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원래는 호흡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죠. 문제로 기도의 제목이 우리에게 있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항상 기도하라. 최군동 목사님이 언뜻 생각나네요. 그 이야기 하니까. 최군동 목사님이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옥살이를 합니다. 그 옥살이를 해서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그 감옥에서 온갖 고문을 다 받지요. 그래서 어느 날 사모님이 면회를 온 겁니다. 면회를 오셔가지고 사모님 앞에 면회 오는 그 사모님을 바라보면서, 아내를 바라보면서 이 최군동 목사님이 할 말을 잊은 거죠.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그렇게 아내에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내가 맞받아쳐서 항상 기도하라 그러더래요. 주고받거니. 그래서 감옥에 있는 사람이 밖에서 보고 얼마나 힘들어하냐. 그래서 기뻐하라. 그러니까 아내가 맞받아쳐서 항상 기도하라. 다른 말 아무것도 안 하고. 만약에 그 앞에 서서 서로서로가 연약한 모습으로 눈물만 흘리고 나갔다면 아마 최군능 목사님은 그 감옥에서 결국은 굴복자의 신사참배자가 되어버리고 말았을 것이다. 이후에 그렇게 그의 이야기가 전해오고 있습니다. 항상 기도하라. 손발이 이렇게 착착 맞으니까 아마도 위대한 사역을 했지 않는가. 그러고 보니 제 아내하고 제가 그것이 착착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조금 나약해지면 기도해야지 이렇게 해요. 힘을 공급해주고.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종속관계 호흡입니다. 마땅히 호흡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또 하나님 아버지의 이 교통입니다. 호흡과 교통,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교통이 잘 돼야 돼요. 소통이 잘 돼야 돼요. 늘 이야기하는 게 소통이잖아요. 가장 문제가 뭔가요? 부모하고 자식 간의 소통이잖아요. 부부의 가장 관계가 문제가 뭔가요? 소통이지 않습니까? 이게 안 통한다는 거예요. 안 통할 때 제일 답답하거든. 왜 예수님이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일체감의 호흡처럼 이렇게 소통이에요. 소통. 뻥뻥 뚫린 소통. 오늘 이 새벽을 깨운 이들마다 하나님과 소통이 뻥뻥 뚫리기를 바랍니다. 이게요, 뻥뻥 뚫리면 물 수도꼭지처럼 물 쫙 나오죠. 배수구도 막히면은 물이 안 빠져가지고 싹 고여요. 오물들이 고여요. 제가 어제 그저께 토요일 날 이 세면기가 안 빠지더라고요. 집에 게. 그래서 이걸 갖다가 딱 뒤에 보니까 아, 그게 오물들이 많이 끼어 있는 거예요. 그걸 빼고 나니까 물이 쫙 빠지더라고요. 더러운 물이거나 깨끗한 물이거나 잘 흘러가야 되거든요. 더러운 물 고여 있어 보세요. 그것도 자꾸 오래되면 썩어요. 그래서 이 교통이 잘 되기 위한 하나님과 아버지와 이 교통은 이런 것이다. 친밀한 교통이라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우리 오늘 이 새벽에 교통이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뻥뻥 뚫어 속 시원하게 뚫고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야지 나갈 것은 쫙 빠져나오고 들을 것은 샘물이 쫙 들어지. 공급받아야 될 샘물들은 쭉쭉 받고 더럽고 추한 것들은 쫙쫙 내보내버리고, 물만 잘 흘러가도 속이 시원한데 영혼의 그런 것들만 잘 흘러가도 얼마나 속 시원하겠습니까? 그 다음에 예수님이 기도한 것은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순종의 모습을 결의하기 위하여서 보여주는, 아버지 원대로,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예수님의 기도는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의 뜻을 추구하는 그런 기도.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도 그렇습니다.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의 원리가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이 기도란, 기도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이 뭔가요? 순종의 원리를 따르겠다는 겁니다. 역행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의 원리를 따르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순종의 원리를 따르는 것, 알고 보면 이게 힘든 것 같지만 이게 오히려 편해요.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어요, 순종의 원리를 따르면. 근데 순종의 원리를 따르지 아니하면 두 다리 뻗고 잘 수가 없어. 불편해가지고. 마음에 불편해. 늘 무거워요. 그래서 순종의 원리를 따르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기도의 원리입니다. 자, 호흡처럼 마땅히 하는 것이고, 교통하는 것이고, 순종의 원리를 따르는 것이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인간으로서 인성을 가진 예수님, 그 당시 예수님의 기도의 또 하나의 의미는 이제 인성으로서의 하나님 앞에 의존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의존. 기도는 의존입니다. 의존해야 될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의 기도에 의존적인 것은 참으로 우리에게 시사하는 점이 많습니다. 기도를 다 하고 난 다음에 가면서 의존적인 것이 무너지면 마음에 무겁게 돌아가지만, 의존적인 것이 강하게 작용하면 마음이 가볍게 돌아갑니다. 십자가를 앞에 놓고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면서 의존적인 기도를 딱 하고 일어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잡혀가요. 잡혀갈 때 예수님이 어떻게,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태연하거든요. 정말 초연하거든요. 왜? 의존적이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기도하면서 어떤 무거운 문제를 앞에 놓고 있습니까? 기도하고 진정한 의존적인 그런 기도할 때에 초연하게 오늘 일어났을 줄 믿습니다. 태연하게.
그리고 어떤 무거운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초연하게 대처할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가 기도했던 것처럼 침착하게 그 일들을 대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예수님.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하는 이 모습이 이런 때가 바로 새벽 미명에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했다. 장소를 한번 보십시다. 장소는 한적한 곳을 선택한 것을 봅니다. 기도 잘 될 수 있는 장소를 선택했다는 거죠. 당시 예루살렘 성전이나 회당이나 쑥쑥 밤에 새벽에 들어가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오늘날처럼 이렇게 우리 교회처럼 새벽에 들어오고 막 밤에도 비밀번호 아는 분들은 들어와서 기도하고 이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지키는 사람들이 있어서 마음대로 들어갔다가도 못 들어가요. 그래서 예수님은 한적한 기도 장소를 선택했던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이 사랑교회가 한적한 장소, 낮에 와봐도 어떤 데 본당에서 아, 올라와 보면 저기 음악 소리 싹 들리고 혼자 기도하기 얼마나 좋은지. 낮에도 좋고 새벽에도 좋고 밤에도 좋고, 이 한적한 우리 사랑교회 새벽교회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내가 기도하고 싶을 때면 언제든지 찾아와서 이 한적한 새벽교회가 있으니 정말 감사한 거죠. 특히나 우리 교회는 상가교회도 아니고 어떤 교회는 상가교회 앞에다 문 열면 다 못 들어가요. 상가교회 같은 경우에는 쉽지 않거든요. 썰렁해서 또 무섭기도 하고 여러 칸들이 있고, 우리는 얼마나 좋은지 기도할 때 누가 기도하고 기도하러 오겠다 그러면 저는 쌍수를 두고 환영하지 않습니까? 자, 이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기도 이외에 짧게 예수님의 사역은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을 주를 찾나이다 이렇게 하니까 모든 사람의 대상이 사역이에요. 모든 사람. 우리 교회는 모든 사람을 상대하는 사역입니다. 모든 사람을 상대하는 사역. 우리 교인들만 상대하는 사역으로 여겨서 안 됩니다. 모든 사람, 오늘 본문에 나와 있잖아요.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가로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그랬는데 예수님이 뭐 좋아하는 사람만 선택했나요? 아닙니다. 오늘 이 시대에 트럼프가 문제점이 뭔가요? 민족주의거든요. 민족주의 때문에 여러 나라들이 반발을 일으키는 겁니다. 전 교우를 성도 삼아 모든, 그래서 이번에 삼월 달부터 여기 가까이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부천에 있는 작은 교회, 조그마한 교회, 힘들어 힘들어 해가지고 옮겨도 옮겨도 안 되는 그 교회 우리가 삼월 말부터 전도해 주러 갈 거예요. 뭐 거기 있는 동네에 있는 사람 우리 교회에 충분히 올 수 있어요. 거리로 다 올 수 있는 우리 부천 지역이니까. 그렇지만 그 교회에 가서 우리가 전도를 삼월 말에 또 사월 말에 그 교회가 이제 지금 이게 소의 내부 인테리어 하고 있어요. 거의 마무리 다 다가갔더라고요. 제가 한번 갔다 왔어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모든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 교회만, 우리 교회만 그게 아니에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누가 전도하면 자리를 피해주라 그랬잖아요. 그 사람이 전도하게 만들고. 예수님의 사역이 그랬습니다. 뿐만 아니에요. 열방을 향하여서도 모든 거. 우리 아이들 저 일본에 갔다 왔지만, 저도 이제 유월 달에 가서 신학, 대만 사람들 신학 장로님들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만 사람 신학생들, 신학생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목회자 한 사람이 잘 나가가지고 가서 복음을 제대로 전해야 되는데 한 사람이 진짜 일당백이에요. 근데 제대로 일주일간 순수하게 아무 조건 없이 가서 선교하러 가. 선교에 그들을 가리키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팔월 달쯤 되어서 우리가 대만 거기 가서 우리 공연도 하고 문화 공연도 하고 교회가 어떤 이런 걸 좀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모든 대상이에요. 우리만 하는 거야, 우리만. 거기도 살리고 우리도 살리고. 자, 그리고 딱 그것만 아니라 찾아오는 모든 사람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뭐라고요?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말로 찾아가자 그랬거든요. 찾아오는 모든 사람, 또 찾아가는 모든 대상, 이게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이 사역이에요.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만 우리만 하고 내 지역만 내 지역, 이것보다도 때로는 모든 사람 찾아오는 사람, 때로는 찾아가기도 하고 어우러진 그러한 아름다운 것이 예수님의 사역이다. 그래서 우리 교회 주위에서 떠나서 우리는 모든 교회, 그리고 여러분 동네 앞에 있는 그 교회를 위해서 지나가다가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교회도 축복받게 해달라고. 그리고 또 대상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게 예수님의 사역. 이 두 가지가 어우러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기도의 특징과 사역의 특징, 이게 우리 교회가 닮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교회를 우리 주님이 꿈꾸고 계실 것입니다. 큰 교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작은 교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닮는 교회가 최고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